예, 안녕하세요. 김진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예전에 제가 어, 미리 어, 예고를 해드린 대로 백 번째 에너지 인터뷰를 찍는 날입니다. 백 번째 에너지 인터뷰의 주인공은 예, 바로 예, 접니다. <laughs> 어, 여기는 어, 저희 집이고요. 저희 집에 있는 이제 베란다 쪽에 제가 이제 서재를 좀 만들었어요. 제 책장 한 여섯 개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어, 여기서 지금 어, 어, 스마트폰 카메라를 가지고 어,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인터뷰로 제가 지금까지 구십구 회를 진행을 했어요. 구십구 회 동안 백 명의 예, 에너지가 진짜 넘치는 그런 씨이오나 작가분들 아니면 일 인 기업을 하시는 분들을 계속 만나뵈면서 그분들에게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 그분들의 어떤 지식이나 어떤 노하우 같은 것들을 물어보고 그걸 영상으로 찍어서 제 블로그에 계속해서 또 뭐 유튜브에 어, 업데이트를 좀 시켜놨는데, 백 번째 주인공은 누구를 할까 오랫동안 <laughs> 이제 생각을 하다가 나 자신을 어, 인터뷰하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셀프 인터뷰로 백 번째 에너지 인터뷰, 저를 인터뷰하면서 에너지 인터뷰는 그 백 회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를 인터뷰하려면 이제 질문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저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을 만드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겠지만, 어, 저에 대해서 혹시나 궁금하게 생각하는 어떤 질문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댓글로 이제 질문을 남겨달라고 게시글을 남겼는데, 페이스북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어, 거기에 있는 질문을 토대로, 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그 아이디어 닥터 이장우 박사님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왜 독한 남자로 지었나요? 어, 예. 얼마나 독하신지. 여기 독하다는 건 그쵸? 뭔가 이렇게 어, 이중적인 의미가 있죠. 독하다, 막 이렇게 끈질기다, 뭐 그런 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떤 독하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다른 독하다는, 어, 읽을 독자를 써서 무엇이든지 읽는 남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 책을 읽을 수도 있고요. 예, 사람을 읽거나 세상의 흐름을 읽거나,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읽고 거기서 어떤 가치나 의미를, 어, 찾아내는 사람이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은 어, 이름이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 이름으로 이제 독한 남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유튜브 채널 쪽에서 독한 남자로 많은 것들을 읽고, 어, 그걸 뭐 이렇게 리뷰하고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해서 계속 영상 컨텐츠를 만들 예정입니다. 예, 이장우 박사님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어, 김대영 대표님도, 어, 질문을, 어, 세 개나 해주셨어요. 첫 번째 질문은 책은 대표님께 어떤 의미인가요? 어, 책은 글쎄요, 저는 이십 대까지는 책을 거의 안 읽다가, 어, 거의 이십구 점 오 세부터 책을 읽기 시작을 했는데, 제 사고의 사이즈를 확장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예전에는 진짜 상자 안에서 사고를 했다면은 책을 읽으면서 좀 이렇게 더 크게 사고할 수 있는 그 out of the box라고 하죠. <laughs> 그 상자 밖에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계속 이렇게 자극을 주는 어, 어떤 그런 자극원으로서의 어, 가치도 있고요. 또 이제 생각 재료들을 계속해서 갖다 주죠. 그래서 어, 그런 재료들을 이제 연결하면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저한테는 상당히 어떤 컨텐츠의 재료가 되기도 하고요. 또 뭔가 삶을 좀 더 지혜롭게 살 수 있는 어떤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어, 그런 의미도 있고요. 상당히 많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예, 계획은 늘 있습니다. <laughs> 예, 뭐 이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계속 시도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삶을 좀 재밌게 또 의미 있게 살자라는 어떤 모토가 있기 때문에 재밌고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계속하면서 어떤 가치나 어떤 의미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나요? 예, 솔직히 이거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제가 저로 인해서 제가 어떤 뭐 제 강의나 제 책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삶에서 터닝 포인트가 하나 좀 생겼다. 어, 김진호 때문에 어, 내가 요 부분은 이렇게 좀 더 낫게 변했다. <laughs> 이런 것들이 어, 하나씩만 어, 있으면 얼마나 좋, 좋을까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되네요. 어, 김영란, 예, 한양대 후배 어, 동생인데 뭔가를 꾸준히 한다는 것의 의미, 그 어, 에너지를 어디서 얻으시는지, 그리고 최선희 님이 어, 지속하는 에너지의 원천은, 그리고 정인경 작가님이 어, 꾸준히 무엇인가를 이루어내시는 열정은 어디에서 나오나요? 어, 세 가지 질문이 비슷해서 제가 이제 좀 몰아놨는데, 꾸준히 무엇인가를 하는 어떤 에너지원, 에너지의 원천. 글쎄요, 그냥 저는 이제 이게 뭔가를 하기 전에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규정하고 들어가니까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내가 강한 why를 가지고 있으면은 강한 행동을 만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why가 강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걸 해야 할 이유가 많아버리면은 그 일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인터뷰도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삶에서 상당히 가치 있고 의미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꾸준히 지속해 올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빈현우 대표님이 꾸준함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셨고요. 그 임용재님이 꾸준함이 오랫동안 지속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예. 이것도 뭐 앞에 했던 질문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긴 한데, 우선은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가끔 저한테 이런 걸 물어요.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라고 묻는데 저는 그 질문에 답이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할 수 있어요? 라는 그 질문은 나는 꾸준하게 하는 방법을 몰라서 꾸준하게 안 한다 라는 그런 어떤 이유를 갖고 묻는 질문 같아요. 저는 그냥 스스로한테 나 꾸준한 거 잘해, 꾸준하게 하는 거 잘해, 지속적으로 하는 거 잘해, 자기 내면화를 계속 좀 시켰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해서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대신 무엇을 꾸준히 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조성희 대표님이 정말 대단한 열정과 지속성, 뜨겁게 응원하고 박수를 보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행동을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으셨는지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고은옥 대표님도 매너리즘 혹은 슬럼프 시기 극복 방법은요, 동기부여가 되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이라고 하셨는데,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같이 묶어서 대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나 뭐 매너리즘, 슬럼프, 이게 아마 이제 이 에너지 인터뷰에 관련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굳이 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인터뷰는 계속 하고 싶은데, 그, 어, 이제 에너지 인터뷰는 백 회로 이제, 어, 마무리를 짓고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 또 새로운 프로젝트로 해서 새로운, 어, 컨셉으로 또 이제 인터뷰는 계속 하고 싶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 계속 하고 싶고, 매너리즘 슬럼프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포기하고는 좀 다른데 <laughs> 제가 좀 게을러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 때문에 게을러서 이제 인터뷰하는 텀이 좀 길어진 기간도 있었고, 실제로 이제 구십구 번째까지 인터뷰를 하고 지금 백 번째 하는 동안에 거의 일 년 가까이 갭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제 상태가 좀, 좀 좋지 않을 때는 그때는 좀 이제 충전하는 시간, 뭐 책을 읽던 뭐 인풋을 하면서, 어, 오히려 이제 사람을 만나서 뭐 저도 이제 좋은 인상을 <laughs> 보여야 되는데 제가 조금 이렇게 침체돼 있거나 아니면 좀 바쁘거나 할 때는 좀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는 막 그렇게 막, 예, 에너지를 많이 쓰지는 않았던 것 같고, 어, 극복 방법, 슬럼프 극복 방법, 일단은 뭐 시간이 해결해주고, 어, 스스로한테 좀 아까도 말했듯이, 어, 좀 으쌰으쌰하는 메시지를 좀 많이 보내요. 어, 나는 할 수 있다. 난 대단한 사람이다. 어, 그리고, 어, 자꾸 그 안에 뭔가 이렇게 좀 슬럼프라는 어떤 존에서 자꾸 저를 끄집어낼 수 있게끔 <laughs> 좋은 얘기들을 계속 해줍니다. 예. 어, 저랑 이제 월간 트렌드를 같이 하는 이현 작가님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예, 에너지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라는, 어, 그러니까 뭐 지금 물론 이제 유튜브 채널에 계속해서 올리고 있지만 그 당시에도 이제 유튜브 채널이 막 이렇게, 어, 처음에 사람들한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던 때예요. 근데, 어, 그때 이제 네이버 쪽에 동영상을 계속해서 올렸는데 그 중간에 이제 선현우 대표님이 어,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라, 동영상 올릴 때. 그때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옮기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 그 유튜브 채널을 관리를 못했어요. 그냥 이렇게 업로드하는 용 창고처럼 <laughs> 이렇게 계속 쌓아놨는데, 어, 만약에 제가 에너지 인터뷰 하기 전에, 어, 좀 유튜브를 활성화를 제대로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면은 조금은, 어, 다른 방식으로 에너지 인터뷰를 이렇게 차곡차곡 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에너지 인터뷰 백 회를 마무리하고 나면은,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독한 남자의 북터뷰, 뭐 김진호의 북터뷰라는 어떤, 어, 인터뷰 컨셉을 가지고, 어, 좀, 어, 유튜브 채널에 최적화된 컨텐츠, 영상 컨텐츠를 좀 제작을 해볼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권혁탁 씨가 딜리버링 에너지 가장 인-, 기억에 남는 인터뷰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 이한종 님이 인터뷰하면서 행복하고 좋았던 것, 그리고 고재영 님이, 어, 가장 어려웠던 인터뷰 당사자는, 그리고 박용환 님이 어, 이거는 이제 고재영 님도 비슷한 질문을 같이 해주셨, 해주셨는데, 인터뷰 후 가장 큰 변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같이 대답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인터뷰는, 어, 글쎄요, 이게 되게 <laughs> 어려운 질문입니다. 뭐 이건 딱 한 분을 꽂아서, 아니, 꼽아서 제가 뭐 이 인터뷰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기가 좀 그런데, 아, 여기 이제 고재영 빵집을 하는 고재영 대표님이 이제 가장 어려웠던 인터뷰 당사자를 물어보시길래, 뭐 어렵다기보다는 조금, 어, 당황스러웠던 부분은 있었어요. 고재영 빵집 가서 이제 고재영 대표님 인터뷰를 할 때, 그때 이제 상당히 바쁘신 시즌이라서 케이크를 만들면서 <laughs> 제가 이제 인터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게 뭐 어렵다기보다는, 어, 좀 새로운, <laughs> 예, 어, 방법으로 이제 인터뷰를 했던 것 같고, 인터뷰 후 가장 큰 변화 한 가지. 어, 글쎄 이제 사람들을 제가 전에 만났던 사람들하고 지금 만나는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어, 그분들의 언어를 관찰하고 그분의 어떤 에너지를 관찰하면서 나도 모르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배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책을 읽는 것도 좋지만, 어, 실제로 이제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를 더 들을 때마다 그거 자체가, 어, 제 안에서 더 울림이 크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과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예, 그런 만남을 이렇게 지속시키는, 어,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해오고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고요. 류광현, 광현이는 제가 이제 좋아하는 동생인데, 광현이가 했, 한 질문은, 어, 백 회의 인터뷰 진행 중 내게 선물처럼 주어진 삼 회의 성장 곡선이란, 예. 이건 제가 이제, 어, 인터뷰를 하면서 얻은 부분에 대해서 <laughs> 제가 이제 강의 때도 이렇게 전달하는 내용이기도 한데, 어, 일단은 그 행동력. 제가 인터뷰를 하는 사람들은 행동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뭔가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한 두세 달 후에 보면은 이제 그 프로젝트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한다라고 내뱉었으면은 그것들을 바로바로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행동에 들어가는 분들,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자극을 좀 받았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기회는 사람에게로부터 온다? 어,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 하는 대화 속에서 어떤 이제 고급 정보들이 많이 오고 가고, 그리고 거기서 또 저하고 이제 연관된 거는 저한테 이제 기회도 오고, 저 또한 이제 다른 분들하고 어떤, 어, 이게 잘 맞는 것 같으면은 서로 이제, 어, 소개시켜주면서 어떤 이 커넥터 역할을 하면서 서로한테 기회가 되는 것들을 제가 또, 어, 만들어드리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아, 사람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좀 이렇게 느끼게 됐고요. 제가 인터뷰를 했던 분들 중에서는 뭔가 그분들의 삶에 되게 절박한 시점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점 때문에 그분이 그분들의 어떤 잠재력을 이렇게, 어, 끄집어내는, 그 내, 잠든 거인을 깨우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패러다임 자체가 바뀐 거죠. 삶에 있어서 힘든 순간이 올 수도 있는데 그 순간 자체가, 어, 나의 능력을 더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어떤 경험이든, 예, 다 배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좋은 경험이든 안 좋은 경험이든 거, 그것으로부터 나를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 어, 그런 이제 태도나 그런 마인드를 좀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게 아마 마지막인 것 같은데, 신태준 대표님이, 어, 백 명의 인터뷰를 하시면서 느꼈던 영감을 하나로 꿰뚫는 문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 해주셨고요. 양성식 대표님이 나에게 에너지 인터뷰란? 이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걸 그냥 합쳐서 대답을 해드리자면은, 어, 나에게 에너지 인터뷰란, 어, 의식 수준 향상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내 의식 수준을, 어, 그런 저보다 이제 분명히 어떤 나은 부분이 있는 분들하고 계속해서 만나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나도 모르게 이제 그 대화를 통해서 제 의식 수준이 조금씩 조금씩, 어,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나. 그래서, 어, 의식 수준 업그레이드 프로젝트, 음, 뭐 의식 수준 향상 프로젝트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 그, 어, 페이스북에 달렸던 질문들의 내용인데요. 어, 그동안 이제 백 회 동안의 백 번째 에너지 인터뷰를 오늘로써 이제 마무리하고, 어, 다음부터는 이제 아까 얘기를 잠깐 드렸지만, 어, 그 독한 남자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어, 김진호의 북터뷰라는, 어, 컨셉을 가지고, 어, 영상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현 작가님하고 같이 매달 이제 월간 트렌드라는, 어, 콜라보 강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제 인문학 쪽 관련된 책들을 읽으면서 관련 인문학 관련된 컨텐츠를 가지고, 어, 매달, 어, 좋은 강의를 전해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어, 월간 트렌드라는 그런 이제 오프라인 강의장에서 또 얼굴 배웠으면 좋겠고요. 올해 또 준비하는 책이 있는데 두 번째 책, 그 나만의 컨텐츠 만들기 관련된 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또 다른 프로젝트, 또 다른 어떤 강의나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